5월은 장미의 계절이죠. 장미꽃을 그리는 법을 공부합시다. 자, 백장미를 그렸어요. 한 송이 더 그려봅시다. 이제 아주 이쁜 붉은 장미를 그려봅시다. 물감은 옅은 물감에서 짙은 물감으로 붓끝에 짙은 연지를 개서 방법은 같죠? 아까 여기서 백장미 그릴 때의 방법과 똑같은 붓질이에요. 이렇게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르게 그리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릴 거고. 자, 여기서 요 앞에 있는 꽃, 요 머리 부분을 이렇게 좀 각을 세워주세요. 자, 여기서도 이쪽에 있는 이 꽃잎마저도 각을 이렇게 세워서, 자, 어떻습니까? 조금 더 아름답게 보이지 않아요? 자, 여기서 깊게 들어가 있는 장미꽃의 그 꽃잎을, 자, 돌려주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장미꽃이 그 겹겹이 말려있는 부분이 보이죠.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다음 다시 한번 이쪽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서 그려봅시다. 자, 장미꽃 모양 형태를 잡았어요. 잡았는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꽃의 그늘을 한쪽을 만드는, 자, 여기다가 각을 세워줬어요. 좀 아깝지만 이게 꽃잎이 아주 부드럽게 그 아침 이슬에 촉촉이 젖어있는 그 꽃잎을 갖다 이렇게 망가뜨리니까 조금 아깝기는 한데, 각이 좀 섰죠. 그 다음에 또 역시 마찬가지 여기서 연지 색깔을 이렇게 잘 개서, 야, 가장 내밀한 장미꽃의 깊은 부분, 야, 꽃잎이 겹겹이, 자, 핍니까? 꽃이 피는가요? 자, 여기서 조심할 거. 그래서 짙은 색깔로 푹 칠해버리고 싶은데 이렇게 풀어주세요. 여기 하얗게 이런 부분, 덜 칠해진 부분, 그거를 아깝다고 이렇게 푹 칠해버리면은 더 매력이 떨어집니다. 요거는 이슬이 하나 떨어져서 반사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보면은 여기 지금 따로 지금 놀고 있는데 이걸 건드려 주자니 조금 손을 대기 하는데, 붓질 대기 하는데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살짝 요 정도. 자, 아까보다 훨씬 낫죠? 아까 낫고 여기 됐고, 자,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 하얀 백장미가 있는 부분에 한 개 부분을 살짝 조심스럽게 먹을 다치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그러면은 붉은 장미 두 송이와 백장미 두 송이가 그려졌어요. 백장미 두 송이는 중앙에 깊은 꽃 부분을 자 이렇게 좀 색깔로 좀 건드려 줍니다. 자, 그 꽃의 그 양감, 볼륨이 좀 생기죠. 그리고 이제 이파리를 그려야 하는데, 파리는 이 녹색을 잘 비벼서 그 물감을, 이 물감을 개서 녹초 색깔입니다. 이름은. 그리고 여기 붓 끝에 붉은색을 같이 물감에다가 개서 이런 색깔이 나오도록. 자, 보입니까? 네. 그리고 이파리 색깔을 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쪽에 있는 녹청색입니다. 녹청색을 섞어서 그 옆에 이건 검정색이거든요. 흑색인데 흑색을 섞어서 잘 이렇게 해주면은 아주 그 재미있는 색깔이에요. 은은한 아주 그 이파리가 농익은, 한참 아주 농익은 이파리 색깔이다. 자, 확실히 이 이파리와는 다르죠. 이 정도에서 그리고 다시 또 녹초 색깔에다 붉은색을 섞어서 그러고 보니 거진 다 이 정도 그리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그림이 꽃이 두 송이, 두 송이, 이파리가 이렇게 평행들을 하고 있어요. 이걸 변화를 좀 줘야 합니다. 자, 여기서 조금 다른 색깔에 여기에 겹으로 이파리가 보이는 부분, 변화가 좀 있죠. 자, 여기서도 어떤 부분에 줄까? 야, 여기다가 겹쳐서 줍시다. 그러면은 조금 이제 변화가 생겼죠. 야. 줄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냥 평범하게 쭉 뻗은 줄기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좀 극적인 효과를, 자, 요 백장미부터 꽃까지 쭉 늘어뜨려서 좀 극적인 변화. 자, 이렇게 가죠. 여기서 요거 너무 외로워요. 외롭고 힘들어요. 그래서 가지 하나, 그리고 이 꽃을 또 피기에 받쳐주는 가지 하나. 요것도 지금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여기 하나 받쳐서 계속 잘 만들어주고. 자, 여기서 어디쯤 하나 빠진 가지 하나쯤 빼줄 필요가 있죠. 빈 가지. 그러면은 붉은 꽃 장미 가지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는 요 뒤에 숨어서 가니까 그냥 놔두고 여기서 이렇게 빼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빼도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극적으로 이렇게 뽑을까요? 같이 갈까요? 그건 여러분들이 어떤 시도를 하든 위로 뻗든 평행하면 안 돼요. 이렇게 그리든 혹은 이렇게 그리든, 이렇게 하면 너무 그 가위 모양이 돼서 조금 그렇죠? 그러면은 같이 동행하도록 합시다.
서로 엉겨서 동행하는 가지. 이렇게 하니까 어떻습니까? 그리고 이제 가시를 그려야죠. 원래 이 가시 끝은 밑으로 향합니다. 밑으로. 자, 아래쪽으로 향하게. 여기는 위로 향하게 그려졌는데, 자, 밑으로. 잘못 그려졌네요. 자, 그래서 요 가시가 전부 다 잘 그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기서는 눈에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잘 그려주고, 이쪽에 와서는 그 사의화로 내가 그 가시를 그린다 하는 그 느낌만, 가시다 하는 느낌만 주면 돼요. 그래서 툭툭 이렇게 쳐도 됩니다. 자, 나머지는 자, 이렇게 여기 가시다 여기 가시다 가시죠. 이렇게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꽃술을 그려야 돼요. 꽃술. 그러면은 장미는 깊이 꽃술이 숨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확하게 보이질 않으나 여기 부분에 이렇게 연지색을 가지고 쑥 집어넣어서 그려줘요. 일단 자, 이렇게 해서 쭉 그려주고 여기 꽃술을 그려주면 됩니다. 자, 거기까지. 그리고 우선 이 줄기를 그려야죠. 줄기는 이런 색깔의 경우는 붉은색 빛깔이 도는 또 붉은색이니까 붉은 잎이 색이 도는 어린 잎이니까 여기도 그렇죠. 붉은 빛 나는 부분.
벌써 물감이 말랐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스며들어야 돼요. 이게 스며들어야 하는데 말라가지고 물감이 떠돌아 돌아요. 그리고 이거는 짙은 색으로 검정 색이나 혹은 먹물로 그려도 됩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은 이렇게 떠요. 이 물감하고 물감이 이게 스며들어야 하는데 돌아다녀야죠. 스며들어야 하는데 시간이 좀 지체가 됐어요. 그래서 꽃을 그리는 것으로 이제 끝이 납니다. 붓이 좀 거칠죠? 거칠어서 이쁘게 되질 않는데, 원래 이 붓을 쓰는 게 아닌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막 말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썼더니 조금 무리가 오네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지금 여기 보면은 맺은 꽃도 없고 피어나는 꽃이 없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